요 네모 박스는 부족한 게 아니라 하나가 튀어나갔어요. 여기까지 더하면 45가 돼야 되는 거고 하나가 더 있어서 몇십 3이 된 거니까 8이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킬러 스도쿠의 전문가 레벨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킬러 스도쿠의 전문가 레벨, 이게 킬러 스도쿠의 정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앞에 뭐 쉬움 뭐 이런 것들은 숫자가 있는 거고, 실제 킬러 스도쿠의 묘미, 재미의 핵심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숫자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완전 공백 상태에서 풀어나가야 된다는 것이 이게 가장 큰 묘미죠. 킬러 스도쿠의 다른 일반 스도쿠에 비해서. 제 킬러 스도쿠의 expert 전문가 레벨 풀이는 평균 22분 25초 정도 걸렸네요. 제가 처음 이 전문가 레벨 문제를 풀었을 때는 1시간 정도 걸렸었던 것 같아요. 근데 좀 풀다 보니까 이제 요령이 쌓이면서 지금은 22분 정도에 완성하고 있는데, 오늘 문제 풀이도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20분대에 어떻게 맞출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설명을 극히 배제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무 이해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질문으로 올려주시고요. 유튜브 댓글에 질문으로 올려주시고, 제가 크게 설명을 자세하게 하진 않고요. 바로 잡담 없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아껴야 되니까요. 자, 지금 <clears throat> 일단 숫자가 하나도 없는데 잘 보시면은 요런 한 칸짜리 케이지, 여기는 당연히 이제 5가 들어가야 되겠고요. 뭐 이런 거를 이제 찾아서 일단 채웁니다. 여기 뭐 두 개밖에 없네요. 그거 채우려고 노력했는데, 이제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많이 있으면 좋고, 이런 거 전혀 없는 또 문제들도 있죠. 자, 킬러 스도쿠의 가장 큰 요령은 요 45 룰이라고 돼 있었죠. 합쳐서 45가 돼야 됩니다. 한 그룹은. 그럼 한 그룹 안에 빠진 케이지에서 돌출된 혹은 뭐 빠져나갔거나 빠져 들어왔거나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 하나만 유독. 그러므로 이제 나머지를 더하면 되죠. 요거 세 개 더하는 거는 숫자를 다 더하는 거는 좀 어려우니까 끝자리만 더해서 나머지만 취하는 식으로 1의 자리만 9, 4, 3입니다. 다 더하면은 7이고 6, 4 더하기 3은 7이고 9 더하면 6이죠. 6. 45에서 6을 빼면 6이 부족한 자릿수는 9죠. 9.
그 다음에 여기도 요 네모 박스도 보면은 요 네모 박스는 부족한 게 아니라 하나가 튀어나갔어요. 요 네모 박스 앞에서 하나가 튀어나갔어요. 그래도 이걸 합쳐봅니다. 3, 뭐 0은 됐고 2, 8, 2하고 8 더하면 0, 3. 그러니까 합쳐서 몇십 3이 된 거예요. 근데 원래 여기까지 더하면 45가 돼야 되는 거고 하나가 더 있어서 몇십 3이 된 거니까 8이죠. 8이 더 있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요 8이 들어옴으로 해서 요 네모도 얘만 빼면은 8 포함해서 이렇게 해갖고 한 그룹입니다. 요것만 빠졌어요. 그럼 8하고 더합니다. 8, 2, 6, 4 더하면 0이죠. 그러면은 5. 5가 부족한 거예요. 끝자리. 요거는 바로 이제 4로 채워줄 수 있고, 그 다음 또 요 4가 들어감으로 해서 요쪽 네모도 요거만 빠지고 한 이 네모 박스 그룹에서 요 하나만 한 자리만 빠지네요. 그럼 자 더합시다. 4, 9, 5, 2. 4, 9, 5, 2 다 더하면 또 0이네요. 5. 자, 그리고 또 여기도 계속 있네요. 쉬운 문제입니다. 이 expert 중에서도 이렇게 45 룰을 쓸 수 있는 것은 그나마 쉬운 거고, 이런 걸 전혀 못 쓰는 판은 이제 이 요령을 부릴 수조차 없는 거죠. 요거는 여기는 뭐가 들어가는지 몰라요. 하지만 합쳐서 13이에요. 13에서 5를 빼니까 여기는 8입니다. 요거 두 개 더해서 그러면은 8, 9, 5, 4 더하면은 8, 9, 5, 4 더하면 6이죠. 6이니까 6에다가 몇을 더해야 5가 되냐? 45가 되냐? 9. 여기 뭐 계속 있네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합쳐서 10인데 9가 빠졌어요. 그러니까 여기 3이에요. 3, 9, 6 튀어나간 것까지 해서 3, 3, 9, 6, 3 하면은 1이죠. 1. 45, 5로 끝났는데 1이 튀어나갔으니까 여기는 6. 요렇게 풀고, 그러면 네모 박스의 45 룰은 다 했어요. 더 이상 뭐 없고, 가로줄 입장에서 하나만 삐져나온 거, 가로줄 입장에서 하나만 삐져나온 거, 가로줄 입장에서 하나만 삐져나온 것도 요 경우에 하나만 톡 튀어나와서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건 이미 채웠네요. 그럼 세로줄로 봅시다. 세로줄.
세로 줄 요거 요렇게 해서 요거 하나만 이 케이지에 속해서 지금 합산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더할 수 있어요. 요것도 튀어나오긴 했지만 이제 요거는 아니까 요거 빼고 나면 여기가 얼마인지 2에서 8 빼니까는 4잖아요. 4, 5, 7, 요건 12에서 9 빼니까는 3, 4, 5, 7, 3, 4, 5, 7, 3. 그럼 9입니다. 9에다 몇이 필요하면 6이 더해져야 끝자리가 5가 돼요. 자, 이 정도까지 채웠고, 그 다음 단계는 두 칸짜리 케이지인데 두 칸짜리 케이지에 페어로 들어갈 숫자 조합이 적은 거를 일단 먼저 채웁니다. 숫자가 합이 특히 3이나 4, 합이 17이나 16 이런 것들은 조합이 한 가지 조합밖에 없어요. 4 같은 경우는 1, 3, 1, 3, 또 여기도 4가 있네. 1, 3, 1, 3. 1하고 3이 들어가는 조합밖에 없습니다. 페어로. 여기는 15인데 15에 대한 15는 숫자가 커 보여도 조합이 7, 8, 7하고 8 들어가든지 6하고 9 들어가든지 해야 돼요. 그래서 뭐 딱 정확하게 페어로 정의할 수는 없고, 나중에 진짜 안 풀리면 그거라도 적어놓고 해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 17이 있네요. 17 봅시다. 17은 조합이 하나밖에 없어요. 8, 9, 8, 9. 그 다음 또 자, 4. 여기도 4가 있네요. 4는 조합은 1, 3이 유일합니다. 자, 이렇게 채우고, 자, 또 보셨을 때, 요런 거 있잖아요. 15. 아까 15, 여기 15는 제가 그랬었죠. 7하고 8, 6하고 9 두 조합이라서 일단은 페어가 정해지지 않았다. 페어를 확정할 수 없다. 근데 여기 있는 15는 요 네모 안에, 네모 박스 안에 여기 9가 있어가지고 여기는 9가 안 들어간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9가 못 들어간다는 걸. 그러면 조합이 7, 7, 8 하고 6, 9라고 그랬는데 6, 9는 여기 못 들어간다는 뜻이죠. 그러면 7, 8만 가능합니다. 여기서 이제 조합이 알려진 거예요. 자, 2, 7, 8 때문에 여기는 7하고 8 다 못 들어가요. 아까 여기 7, 요 페어가 7, 8이나 6, 9라고 했는데 이 여기가 세로 줄이 7하고 8이 정해졌기 때문에 여기는 7하고 8은 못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긴 6, 9만 가능한 겁니다. 9, 6, 9. 자, 그러면서 요 이제 요렇게 저 페어 유일한 페어, 뭐 유일한 페어라는 말이 좀 이상한데 어쨌든 그 페어를 채웠으면서 채우면 이제 요런 세로줄 같은 것들이 이제 좀 많이 빈칸이 이제 많이 없어져 보여요. 요거 아직 빈칸이긴 하지만 1 아니면 3으로 결정된 거니까 요 두 자리에 올 수 있는 조합은 9 같은 경우는 조합이 많아요. 1, 8, 2, 7, 3, 6, 4, 5 네 가지가 있는데 이 세로 줄에서 봐서 벌써 1, 8 하려니까 1은 여기 있고, 2, 7, 2, 7은 없네요. 근데 3, 6, 3, 6은 3이 여기 있고, 4, 5, 4, 5는 여기 이미 있고, 그러니까 2, 7만 가능합니다. 2, 7. 자, 그리고 7 보세요. 7은 이쪽 세로 줄에 여기 7이 여기 있고, 요쪽 세로 줄에는 7이 여기 결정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이 위에 이 네모에서는 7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요 두 자리밖에 없습니다. 근데 자, 16, 16은 뭐 그거 얘기할 필요도 없죠. 아까 16은 조합이 하나 있다, 딱 하나 있다고 그랬어요. 79, 79, 79 말고는 88, 8 더하기 8은 16이지만 8은 같은 숫자는 같은 케이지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건 뭐 써먹을 이유가 없고. 자, 봅시다. 요거는 혹시 가능한가요? 혹시 9의 조합은 몇 개라고 그랬죠? 9의 조합 따지기가 9의 조합 먼저 해보죠. 9의 조합은 몇일까요? 1, 8, 8은 여기 있고 1도 여기 있고, 2, 7, 2, 7, 7이 여기 위에 있어서 여기 7 못 들어가고, 3, 6, 3 여기 있어서 못 들어가고, 그럼 4, 5, 4, 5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4, 5 조합. 그러면 요 두 개는 이제 뭐 요 네모 안에서 안 쓴 숫자, 이건 다 페어로 들어갔기 때문에 얘네들은 여기다 못 쓰는 거예요, 이미. 그럼 요 안에서 지금 후보 숫자 포함해서 없는 숫자들 2하고 6이 없네요. 2, 6, 2, 6, 2, 6 이런 식으로 채워 나가면 되겠습니다. 근데 결국 열심히 후보 숫자만 채웠고 아직 빈칸을 못 찾았는데 여기 하나 있네요. 참 아까 요거 제가 여기다 27 채우면서 요 세로 줄에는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지금 이 세로 줄에 언급되지 않은 숫자 6이죠. 6. 그다음 그러면 이제 요 두 개, 둘 중에 하나 뭔지 이제 이 네모 안에서 보시면 없는 숫자 4, 2, 4, 2, 4죠. 2, 4, 2, 4, 2, 4 이렇게 두면서 이 세로 줄에는 2가 여기 아니면 여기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 같은 세로 줄에 2 못 들어갑니다. 예, 2 못 들어가요. 그러면 뭐가 들어가야 돼요? 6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서 여기가 이제 6이 됐고, 이제 이 채워진 6으로 히든 싱글 쓸 수 있나 이 왼쪽 측면을 좀 봅니다. 지금 뭐 아직은 뭐 활용할 데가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이제 여기는 이제 9인 걸 알았으니까 9를 넣고요. 여기도 9를 넣고 히든 싱글 있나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여기도 2 있는 걸 알았으니까 2 넣고 히든 싱글 되는 거 있나 살펴보고, 왼쪽에 너무 후보 숫자도 너무 적은 게 없어 갖고 별로 나오질 않는데, 일단 자, 요것도 봅시다. 15. 15는 조합이 7, 8이나 6, 9라고 그랬는데 여기 9가 있어요. 같은 줄에 6하고 9가 다 있네요. 그럼 여기는 가능한 건 7, 8밖에 없습니다. 7, 8 조합밖에 안 되겠어요. 7, 8. 그 다음 여기 요 8자리 보면 8은 조합이 3개입니다. 1, 7, 2, 6, 3, 5. 1, 7은 여기 7이 있어서 안 되고, 2, 6, 6이 여기 있어서 안 되고, 그 다음에 3, 5, 3, 5만 가능해요. 3, 5, 3, 5. 그 다음에 또 어디를 할까요? 여기 한번 해볼까요? 여기 12에서 9를 뺐어요. 남은 거 3밖에 없네요. 3은 단순하게 1, 2 조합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에 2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 2는 못 들어가니까 1이 그냥 확정입니다. 확정. 1 확정됐고, 이쪽 네모 볼게요. 이쪽 네모. 1 입장에서, 자, 1 때문에 여기 다 막혔고, 요 1 때문에 여기 막혔고, 요 1 때문에 여기 막혔어요. 그래서 들어갈 수 있는 1의 자리는 여기 아니면 여기입니다. 근데 13에 1이 들어가면 합쳐서 13인데 여기 1 들어가면 여기는 방법이 없죠. 여기가 1이에요. 1자리 유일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9가 되고, 자연적으로. 그러면서 여기서 9가 사라져서 여기가 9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7로 결정됐고, 7 들어감으로 해서 뭐 특별히 또 밝혀진 게 있나 봤는데 뭐 딱히 없습니다. 자, 여기 9가 돼야 돼요. 9의 조합은 4가지나 있는데 1, 8, 2, 7, 3, 6, 4, 5예요. 1, 7은 안 되고 1 때문에 여기도 7도 있고, 2, 아니 1, 8, 1, 8은 안 되고 8이 여기 있고, 2, 7, 2는 여기 있고 7도 여기 있고 안 되고, 그 다음에 3, 6, 6이 여기 있어서 안 되고, 그럼 4, 5밖에 방법이 없겠네요. 4, 5, 4, 5. 그럼 4, 5, 4, 5 됐으니까 여기는 5가 되면 안 돼요. 여기서 5는 아니니까 그럼 여기는 3짜리가 됩니다. 3. 그 다음에 여기는 5. 그럼 이쪽이 5가 됐네요. 결정됐고, 5로 히든 싱글 할 때가 있나 보고, 없으면 이제 4. 4 들어가고, 4로도 한번 체크해보고, 자, 요 자리에 뭐가 들어가야 되죠? 요 자리는 일단 뭐 지금 크게 중요하진 않은데, 이 세로줄 입장에서 다 페어로 돼 있고 다 빈자리 채워지고 그랬는데 요것만 안 채워졌어요. 1, 3으로. 그럼 여기도 1, 3입니다. 1, 3. 그래야 이렇게 페어가 돼갖고 세로줄을 완전하게 할 수 있죠. 이 자리에 들어오는 숫자는 뭐죠? 일단 뭐 요 네모 안에서 없는 숫자 뭐 13 포함입니다. 13 포함해 갖고 138이에요. 138 채울까요? 138, 138. 이거 뭐 트리플인데 트리플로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 오, 숫자 23입니다. 큽니다. 근데 6이 이미 들어가 있고 두 개예요. 23에서 6 빼면 일단 17이에요. 17. 그럼 17 나오는 조합은 8, 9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 9가 있네요. 그럼 여기는 9는 못 들어가니까 여기 8이 들어가야 되겠네요. 8. 23은 그리고 참고로 얘기 드리는데 23은 세 칸이 만들 수 있는 최대 숫자는 7, 8, 9가 24입니다. 그래서 23은 24면 7, 8, 9 정해진 거고 23이면 6, 8, 9 정해진 거예요. 6, 8, 9예요. 여기 9. 9 넣고 봐보고요. 여기 7로 정해졌으니까 7 넣고 이쪽엔 8 넣고 이 한 자리는 이제 뭔지 알죠? 요게 결정됐으니까 요 세 개 중에 세 칸짜리 케이지에 숫자 두 개 들어가 있으니까 여긴 2입니다. 빼기 해서 2고, 요 가로줄 입장이에요. 가로줄 입장에서 지금 빈칸은 여기하고 여기입니다. 없는 숫자는 1하고 3이에요. 그런데 3이 여기 이미 있어요. 그럼 여기 1, 3은 못 들어가니까 1하고 3인데 3이 못 들어가니까 1, 그 다음에 여기도 1, 위에도 1 했고, 이제 여기는 3, 여기 3, 요 둘 중에가 하나가 3이겠네요. 둘 중에 3 말고 또 무슨 조합이죠? 3과 7, 3과 7, 3, 3, 7 조합. 여기는 또 뭔 조합일까요? 여기에 없는 숫자든 뭐 가로줄에 없는 숫자든 아무렇게나 찾아도 됩니다. 뭐죠? 2하고 9, 2, 9입니다. 2, 9, 2, 9 채워놓고요. 이게 후보 숫자, 페어로 된 후보 숫자를 채우고요. 여기 세 개 트리플인데요. 원래 뭐 여기까지 해서 네 칸이긴 하지만 지금 뭐 얘는 결정됐고, 여기 세 칸, 세로줄 입장에서 봐서 없는 숫자 세 개. 뭐죠? 3, 4, 7? 3, 4, 7. 근데 여기 3 있고 7이 있어요. 여기는 4해야 되고, 4, 이제 3, 3하고 7이라고 그랬죠. 3, 3, 4, 7이니까 3, 7, 3, 7, 3, 7 채워놓고, 그 다음에 여기 2가 생겼네요. 어느새 2. 자, 이쪽에 보세요. 2는 요 네모칸 입장에서 따지자면 요 2 때문에 여기 막혔으니까 요 세 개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 2가 들어간다는 건 말이 안 되죠. 13인데 합쳐서 2 들어가면 여기 들어갈 숫자가 없으니까 2는 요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럼 페어로 그거랑 같은 페어, 2랑 같은 페어는 여기서는 6이죠. 2, 6, 2, 6. 자, 여기는 이제 요 나머지에 없는 숫자가 뭐죠? 5, 8입니다. 5, 8인데 여기에 8이 있으니까 여기에는 8 못 들어가니까 여기가 5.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가 5. 그리고 여기 이제 8이라고 했으니까 8 먼저 채워놓고요. 봅시다. 그 다음에 여기는 4. 자, 여기 13입니다. 13. 13 조합이 13이 될 수 있는 조합. 13 될 수 있는 조합은 세 가지입니다. 6, 7, 5, 8, 4, 9. 6은 여기 있고 6, 7 안 되고요. 5, 8 한 다음에 4, 9. 9도 여기 같은 네모 안에 있으니까 안 돼요. 그럼 5, 8, 5, 8밖에 안 돼요. 요 8 때문에 여기는 5예요. 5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여기 히든 싱글 5. 여기는 8. 여기 8. 여기서 8이 둘 중에 하나짜리고 여기 8이 둘 중에 하나짜리입니다. 그러니까는 8은 이쪽에 들어가야 돼요. 뭐 다시 가로줄에 의한 히든 싱글이라고 봐도 됩니다. 8은 여기도 안 되고 여기도 안 되고 여기도 안 되고 여기도 안 되기 때문에 여기 8 들어가야 돼요. 그럼 요 합쳐서 세 개 합쳐서 19인데 9하고 8이 있으니까 여기는 2, 여기 2, 2, 7, 9. 그리고 아까 이걸 실수로 못 봤던 것 같은데 여기가 1, 3이 결정됐기 때문에 여긴 3 들어가면 안 됩니다. 여긴 7 들어가야 돼요. 훨씬 쉽게 갈 수 있었는데 그거 하나를 못 본 탓에 조금 돌아왔을 수도 있겠습니다. 여긴 3. 그 다음에 이 자리는 가로줄에 의한 풀 하우스 하나밖에 안 비었죠. 얼마죠? 1, 2, 3, 4, 5, 6이 없네요. 6. 이쪽에 세로줄로 봤을 때 여기 아니, 여기가 6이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이거는 같은 데 속해 있으니까 여기가 6이어야 되고, 그러면 요 세로줄 입장에서 봤을 때 풀 하우스로 뭐가 빠진 숫자 4. 그 다음에 여기 8 둘 중에 두 칸인데 페어가 돼야 되는 게 1하고 7이네요. 1, 7.
그런데 1은 요 둘 중에 하나가 1이기 때문에 여긴 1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7 들어가야 되겠어요. 7. 여기가 7. 그 다음에 여기 1 넣고, 그러면 여기가 1, 여기 2 넣고, 자, 요 자리, 예, 6은 1, 5 아니면 2, 4여야 됩니다. 근데 1하고 5는 여기 있으니까 여기는 1, 5는 못 들어가고 2, 4여야 되는데 4는 아래 여기 있으니까 여기가 2가 들어가야 돼요. 2. 그 다음 여기 4 들어가자고 그랬죠? 4, 4. 여기 6. 요 둘 중에 한 자리, 요 두 자리 가로줄로 봤을 때 없는 숫자 3하고 7입니다. 3하고 7. 근데 여기 7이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는 7은 못 들어가고 3, 3, 3, 7, 7. 그 다음에 여기 1, 1, 8, 8, 3, 3, 3, 9, 9. 예, 끝났습니다. 20분 정도 걸리길 예상했는데 푸는 시간은 24분이고요. 제가 잠깐 중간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살짝 실수를 해서 편집으로 조금 잘려나갈 겁니다. 그래서 게임 시간으로는 24분이지만 실제로 유튜브 시간으로는 요거보다는 좀 짧게 될 것 같고요. 설명을 안 하고서 짧게 하고서 한다고 해놓고 설명 제가 다 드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별로 딱히 질문 받을 거는 없을 것 같은데 혹시라도 그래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 제가 혹시 뭐 잘못 찍어서 넘어가고 뭐 논리적으로 설명 안 하고 넘어갔다 하는 그 의심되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문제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45룰이 들어가는 네모박스, 3 곱하기 3 네모박스가 너무 많이 나와 있어서 쉬운 문제였고, 같은 expert 저 숫자 하나도 안 가르쳐준 킬러 스도쿠라고 해도 그 네모박스 45룰을 쓸 수 없는 그런 게 한 개도 없는 킬러 스도쿠, 그리고 특히 케이지 크기가 너무 크게 분배되어 있는 그런 것들은 지금처럼 쉽게 되지는 않고요. 뭐 제가 설명 포함해서 20여 분 걸렸는데 그런 것들은 제가 붙잡아도 한 40분, 50분 풀어야 되는 그런 문제 아직도 전문가 레벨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 예제를 한번 보여드릴까도 했는데 요거는 좀 제가 쉬운 문제를 약간 고르고 골라서 시작한 거고요. 나중에 지금 요걸로 이제 킬러 스도쿠 문제풀이는 끝마치고 이제 다시 원래대로 하던 대로 표준 스도쿠 풀이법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진도는. 그리고 나중에 혹시 킬러 스도쿠 한 번 더 할 때 있으면 이거보다 어려운 전문가 레벨로 한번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